안녕하세요, 아크박스입니다. 어, 오늘은 레빗 템플릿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템플릿이 있으면 건축 설계하는데 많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우리 아크박스는 이런 알림판, 첫 프로젝트 시작하면 이렇게 알림판이 뜨게끔 해놨습니다. 어, 오토데스크나 기타 다른 템플릿도 이런 식으로 지금 돼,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바로 가기를 설정해 놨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프로젝트 정보, 개요, 지금 그리고 주석 스타일, 기준 법규, 기준 view, 건축 상세기호, 스-, 어, 스케일별로 있고요. 건축 시트 노트, 구조 시트 노트, 그리고 좌표, material finish board, material finish board 쓰리디, library plan 투디, library plan 쓰리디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보에 가서 보면 이렇게 건축 개요 같은 것들이 있고요. 이것, 어, 이거는 우리가 건축 면적을 산정하잖아요. 그러면, 어, 건축 선-, 면적 산정하고 난 다음에 다이나모로 실행해주면 자동으로 이제 건축 개요가 딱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설정해 줄 거는 이런 법정 건폐율이나 용적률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놔야겠죠. 그리고 기타 등등이 있고, 이것도 이제, 어, 패밀리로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자동으로 건축 면적을 뽑아, 뽑으면, 아, 건축 면적, 용적률을 뽑으면 이제 근생이나 업무시설 이렇게 설정을 해주게 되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수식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몇 대가 나온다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주석 스타일 여기서부터 볼까요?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는 것들을 이제 올려놨고요. 그래서 설계를 바로 할 수 있게끔 해놨죠. 그리고 finish plan, finish plan도 이 보드를 하나씩 만들어놔서 이 하-, 어, material의 재질이나 material의 단면 모양들, 그리고 해치 이런 것들을 보기 쉽게끔, 보기 쉽게끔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도면화 했을 때, 음, 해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기 쉽게, 잘 보이게끔, 도면화가 쉽게끔 해놓은 거죠. 나중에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있으면 더 추가할 생각이고요. 예. 그래서 추가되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물음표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포인트 설정용이고요. 나중에 이제 프로젝트 진행하게 되면 이제 변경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런 좌표들을 이용해서 이제 터파기나 뭐 토목이나 이런 것들을 보기 좋게 정보를 입력하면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쓰리디 view, 이것도 쓰리디 view, 쓰리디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이다 라는 것들을 좀 알기 쉽게끔 하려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했던 프로젝트 정보 개요, 이거, 이게 지금 여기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시트에. 근데 시트에 가서 계속 보려면 좀 힘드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니지먼트에다가 넣어 놓은 거죠. 그래서 바로바로 볼 수 있게끔. 여기서 보지 않고 여기서 봐도 되죠. 사실 project info, information에서 봐도 되죠. 네. 이 데이터랑 이 데이터랑 연결해 놨어요. 다이나모로. 주석 스타일, 주석 스타일도 치수 스타일 그리고 문자 스타일 해놓고 선 스타일도 이제 이, 이 선만 사용하게끔 해놓은 거죠. 근데 이 선 스타일도 사실은, 어, 사실은 스케일별로 좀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스케일이 너무 차이가 나면 좀 뭉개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있고 기준 법규. 음, 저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데요. 네. 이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나, 나와요. 그러면 이, 지금 보이시는 게 도면 약어표인데 지금 이렇게 텍스트로 정리해 놓으면 음, 잠깐만요. 음, 이런 식으로 탭, 어, 그리, 어, 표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표로 정리하는 게 좀 깔끔하고 출력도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석 스타일 있고 기준 법규, 그리고 장애인 편의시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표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패밀리 주석을 이용했죠. 네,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볼까요 한번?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이거는 좀 바뀐 경우 확인해 가지고 그 다음에 링크로 이제 넣어놓으면 되, 되거든요. 캐드로, 투지는 캐드로 편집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예, 링크로 넣어놓으면 되고, 이런 표 같은 것들은 수시로 확인해서 넣으면 되죠. 스타일.
여기까지 봤죠? 그리고 기, 기준, 이것도 수정 중이긴 한데 이 view, 이 name 정하는 기준하고 패밀리 명칭, 파라미터 명칭이나 이름 같은 거 정하는 기준들을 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상세기호, 상세기호는 오십분의 일 기준으로 자주 쓰는 것들을 만들어 놨고, 그리고 패턴들도 자주 쓰는 것들, 자주 쓰는 것들도 이렇게 만들어 놨죠. 그리고 상세기호는 대부분 디테일이기 때문에 이 디테일도 십분의 일로 해서 만들어 놔서 바로 이게 카피해서 쓰는 게 더 편하거든요. 카피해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아마 계속 더 추가를 해야 될 거예요. 이게, 이게 하, 하, 프로젝트 할 때마다 추가를 하긴 하는데 이게 라이브러리가 쌓이는 게 생각보다 라이브러리를 만들고 이렇게 패밀리를 구축하는 게 생각보다 귀찮은 일이어가지고, 네. 그리고 저는, 어, 노트를, 시트 노트를 이런 식으로 지금 그룹으로 해놓고 쓰거든요. 이렇게 되면 좀 편한 게 뭐냐면, 어, 여기다가 시, 노트를 넣잖아요. 노트를 이렇게 돼, 넣고 그룹화 시키면, 그룹이라는 거는 캐드에서 블럭 같은 개념인데 여기서 바로 시트에 들어가서 계속 수정하려면 힘들거든요. 사실은 에프엠들 하면 레전드에다가 다 넣어야 되는데, 어, 도면이 백 장 이상 되면 레전드도 백 장이 되겠죠. 그럼 백 장마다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이게 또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바로바로 수정하면 시트에 넣어놨던 것도 바로 수정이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편-, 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놔뒀습니다. 그리고 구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한 가지 더 단점, 아, 단점이 아니지. 이 레전드도 이 레빗 단점이 뭐냐면 이 스-, 그룹이 먹었을 때 스케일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시트가, 시트 도, 시트에 view를 넣었을 때 백오십분의 일이다. 근데 레전드도 오십분의 일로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가-, 갑자기 우리가 view에 안 맞게 백분의 일로 바뀌는 경우도 상-, 가-, 가끔가다 있거든요. 그러면 레전드나 이런 것들도 백분의 일로 바-, 두 배로 튀겨줘야 되는데, 그게 튀겨주면 뭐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런, 이런 문제가 발생해요. 그럼 다시 또 일일이 하나씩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안한 게, 이것도 약간 좀 노가, 약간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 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디테일 아이템에다가 락을 걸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백분의 일 하면 얘도 이제 얘, 음, 얘들 백분의 일로 바꿔주면 되죠. 스케일을 백분의 일로 바꿔주면 예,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제 스케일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오십분의 일이었나? 이백분의 일. 그러면 다시 얘를 이백으로 바꿔주면 되죠. 스케일이 안 맞다 그러면 좀 더 바꿔줘도 되고요. 지금까지 아크박스에서 사용하는 템플릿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